하지마. <laughs> 죽였다, 죽였다. 형. 아, 개꿀! 형, 우리가 해냈어! 우리들이야! 우리들이 돌아. 아, 형! 그 나온 다음에, 그 다시 재탕한 다음에 그거.
이 갑옷은 나와 하나가 됩니다.
그 뭐야. 그 있잖아, 그거.
함께 살아남았으니까.
그거 나오면 살라고 그냥. 구프레스티지. <clears throat> KDA 안 사지, 이런 짭퉁. 그거 바로 사, 진짜. 나 그거 나오면은. 하모니, 휴머니랑 죽기장이 둘 다 사야지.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헬멧 on. Helmet off. 두꺼비. 아, 두꺼비 또 여기 소환해줘야지. 두꺼비 소환. 아, 근데 이거 너무 확대하면은 지금 여기 서포터가 가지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키보드요? 키보드 적축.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무라 많아요? 남들이 안 가서 저 안 가요. 저 잘 몰라서. 아, 나 첫판이어서 손 너무 차갑다. 헬멧 on. <clears throat> 게임 열심히 해서 다시 재활할게요. 마스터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방제가 HK로 돼 있었네. 씨발. 이씨해야 돼. 아, 진짜 개 양아치 새끼야! 너 진짜 뒤졌다 너는. 씨발, 너는 그냥 너 시체도 못 찾을 줄 알아 너는. 하지마. <laughs> 나는 트타가 위에서 나오길래. 아, 이게 무슨 일이었대. 안돼. <laughs> 죽였다, 죽였다. 형. 아, 개꿀! 형, 우리가 해냈어! 우리들이야! 우리들이 돌아. 아, 형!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아이씨. 형, 돌아와야 돼. 우리가 해냈다, 진짜. 우리가, 파이크 형이 해냈어! 솔직히 우리까지는 아니다. 파이크 형이 진짜 잘했어, 이거는. 아, bottom 둘 다 노스펠에다가, 와, 미드도 주도권 있고. 오픈! 상대 오픈이래.
형만 돌아오면 돼. 형만 돌아오면 돼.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그렇지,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오픈 아니네, 이 개같은 새끼. 나가. 오픈이면 빨리 게임 나가. 나이스.
입니다.
아, 오픈 아니네. 상대 이거 또 우리 우디로 나갔다고 해가지고 계속 열심히 하네. 어?
용서는 어려운 법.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잘하면 죽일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파이크가 스킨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번 하자 이거. 어차피 그게 없는데. 아, 아깝다. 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었을까? 세라핀이 구원해주러 왔을 것 같은데?
피부는 나와
어? 너희 손 넘어?
함께.
팔로 왔는데 우리? 아, 잠깐만. 얘 죽이자. 오, 파이크 Q? 까비. 더 이득을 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와, 근데 진짜 헤카림 욕심 그득그득하다. 워 스턴 지렸다 형. 스턴을 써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걸? 야, 저 우디르 형 그 뭐야, 레드 잘 뺏겼다 형. 어, 간다 간다! 트타 형 어디 간다!
난 더 이상 도망치지.
트타 형 떠났다 어디? Bottom 그냥 2억 5천 년 동안 그냥 묶어놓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3억 년 동안 묶어둘게. 트타 형 여행 갔다 일단. 괜찮아. 트타 형 여행 갔으니까 다음날 밀어버릴까 그냥? 어, 잠깐만, 이거 질 것 같은데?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 잡았다 그래도. 어, 쏘자? 아, 잡았다. 어, 형 지는 거 아니야? 어, 맞으면 잡았다. 잡았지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가 발목을 잡아서는 안 돼. 나아갈 힘을 줘야 해.
알아, 씨발. 나는 못 죽일 줄 알고 있긴 했어. 오히려 좋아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좋아. 괜찮아 괜찮아. 해프닝. 아, 게임 너무 더티하다. 다시 부상대 이거 인장이네.
공허에서 살아 돌아왔지만
크라켄 라이 팬덴 간다고요? 그게 요즘 많이 가긴 하죠.
파파이 자식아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근데 돌풍 갈래요 이번 판.
균형의 수호자.
무슨 소리야. 나는 균형의 수호자 아니야. 나 이거 솔직히 파이크 때문에 죽은 거야. 근데 진짜로 나 억울하네. 억울행. 자, top갱 한번 버텨내나? top갱 버텨냈고.
아, 이 형 오픈이라고 하면서 게임 열심히 하네. 아, 실망이야. 근데 게임 열심히 해줘. 게임이 너무 또 짧으면 보는 맛이 안 나니까. 우디 형은 진짜 튕겼다 왔다. 이거는 대놓고 튕겼다 왔다. 좀 저기 있네. <clears throat> 걱정하지 마. 형 정글 우리가 다 지켜줄게. 아, 정글 이거 맛있다. 그리고 형 이거 잡았냐? 와, 씨, 난이비어 살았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상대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6렙 됐네. 어, 죽였다 근데. 와, 죽인 건 나이스. 핑크나 지울까요? <clears throat> 잡긴 했어요. 못 죽였나? 해치워 되지 못했다 형. 그냥 2까지 썼으면 안 됐겠지 형? 지금 W 안 돌았는데 어때? 지금 가면 W 안 돌았는데.
정토
오, 헤카림 올 수도 있어. 헤카림 왔네 근데? 아, 살려주세요. 아, 씨발 미니언! 거기 있으면 죽어요. 뭔가? 아, 근데 게임 씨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도 여기에 점점 녹아들고 있어. 탈론 살았다고 해줘.
타타이 자식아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못 죽이니까 계속 감정적으로 하게 되잖아.
균형의 수호자.
이건 진짜 게임 균형의 소자 인정한다. 근데 괜찮아 아직. 어? 녹턴 조심히 들어가라. 멀리 안 나간다. <clears throat> 마중 안 나간다. 아, 그리고 파이크 형이 뭔가 약간 평타 좀 더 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나만 아쉬워? 미안. 내가 좀 더 잘할게. 나 좀 집중해서 할게 지금부터. 방송 키고 하면 게임 지는 이유가 있어. 감도 때문이 아니었구만. <clears throat> 나 그런 안일함. 근데 트타 0kill이에요. 근데 제가 세라핀 킬 먹은 게 좀 불안하긴 해. 세라핀은 킬 먹어도 이득이야. 아, 근데 나 헤카림 있는 거 알고도 했네.
먼저
나라라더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솔직히 일자 했을 줄은 몰랐지. 근데 내가 싸우면 나타날 줄 알았어.
이래서 춘봉박 잡게서.
춘몽박이 날 따라잡는 게 빠를지도. <laughs> 지금 라인 밀고 골렘 먹고 싶은데?
적을 처치.
와, 좆됐다. 진짜 우리 팀 그냥 씨발 게임 날 것으로 한다 그냥. 내가 무섭다 그냥. <laughs> 탈론 bottom ping 찍은 거 봐. W! 좀 더 위에다 썼어야 됐네. 상대가 앞으로 나오면서 무빙할 줄. <clears throat> 곡괭이까지만 뽑으면 캐리해줄게. 진짜 구라 안 치고. 와, 이게 하나가 한 대가 맞네? 너 왜 이렇게 깝치냐?
오. 아, 좆됐다. 하나만 6렙이야. 아, 씨발! 궁 써도 죽었겠지, 근데? 죽었네. 아니, 이게 얘가 6렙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학살 중입니다.
킬각 본 죄는 굉장히 처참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이거 기분 나쁘네, 이렇게 죽는 거.
더블 킬.
형, 우리 이 조합으로 이렇게 킬 따면 안 돼, 진짜로. 어? 노플이야. 아, 이거 진짜 얘네들한테 채굴당하는 게 말이 돼? 자존심 상해, 죽이자. 싸우면 우리 팀 온대. 트타 너무 날먹이라고요? 근데 우리가 너무 못하긴 했어. 우리라고 칭할게. 아, 이게 W, 아, 나. <laughs> 아니, 뭐야? 세라핀은 가고 헤카림은 있고 트타는 안 가고. 아니, 근데 방금 세라핀 끌었으면은 트타 6 안 됐으면은 할만했을걸요? 할만한 게 아니라 서로 킬 안 났을 거야. 아마 익저 때문에. 형 돌아다녀라. 나 너랑 하니까 너무 무섭다 게임이. 그냥 나 이거 <laughs> 골렘 먹으면서 했으면은 성장세 벌렸는데. 내 잘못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잘하고 있다. 든든하다. 걱정하지 마. 별거 아니야. Bottom 타워가 날라갔네? 이건 좀 걱정할지 <laughs> 해야 될지도. 공으로 나가지 않을까? 잠깐만. 아, 근데 우리 너무 허접들끼리 싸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잡아 그냥. 혼내줘. 혼내줘. 얘도 혼내줘. 얘도 혼내줘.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미드는 죽었고, 제발 우리 bottom 죽였기를. 죽였다. 이득. 이건 진짜 이득이에요. 왜냐면 지금 파이크 형이 지금 그거 뭐야, 처형 골드로 2번 먹었거든요. 나쁘지 않은 이득. 근데 세라핀 궁극기는 피했어야 되는데 멀리서 노래 부르는 소리 못 들었다. <clears throat> 아, 세라핀 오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무빙으로 피할 수 있을 줄 알았어. 항상 그런 안일한 때문에 죽는 거야.
사냥은 그대로다.
여기 없네? 아, 진짜 형, 우리 우두루 형이랑 뭐 하면 안 돼 이거. 아, 씨발, 이 새끼 용무새네. 야, 상대 온다! 오던지 한번 뜨던동.
아니 이거 여기 뚫어주면 안 돼?
약속도 먹이를 주듯
나 너무 무섭다. 알아서 해. 이 개새끼야! 아 씨발, 나 위로 가기 무섭잖아. 신드라 형 어디 계세요? 여기 그 여기에 있는 건 아니겠지 혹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아서 해. 서로 원딜이 없는 거예요. 아셨죠? 스타가 돈을 너무 많이 벌고 있긴 해요. 우리 그 bottom dive 하는 게 이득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친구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타가 2억 정도 번 것 같은데?
더블
살짝 과장해서 4억? 진짜 2억 벌었다. 개부럽다 진짜로. 얼마나 달콤했을까. 걱정하지 마. 내가 먹을게. 이거 먹고 압수. 걱정하지 마. 도움이 좀 필요해. 근데 나 혼자서 좀 힘들어. 저 형 좀 세. 신드라도 안 보이는데? 아, 신드라 bottom 갔네? <clears throat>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끌어줘요! 보여줘요. 형이 할 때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괜찮아요. 잘했어. 그렇지 형. 우리 호흡 좋았다.
3 밑줄 멍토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은 그거 했어요.
숟가락은 언제까지 물 떠놓고 기도만 해야 하는 건가요?
기도라니요. 방금 제가 그냥 거의 그냥 흐름 잡고 있구만 그냥. 분위기 이거 주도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나도 하나만 먹자 진짜로. 이거 있어야지. 하나 먹겠다. 하나만.
난
하나만. 아니야. 그 돈이 많아 나. 나 너무 부자야. 그만할래? 아 형 왜 어그로 끌었어? 저 형 화나게 했어 왜. 나 집 가야 되는데. 대회 왜 안 나가냐고요? LOL을 안 나가는데 그게 약간 순서가 조금.
사냥하기 딱
이거는 돌풍 가고 싶다. 아, 왜 돌풍 아니면 재미가 없지? 내가 미드 갈게. 미드 한번 막아주실. 우디르 우디르! 한번 막아주실. 우디르 구함. 우디르 구함. 좋았어요 형. 패기 하나 인정한다. 어? 어?
포탑이
쟤도 잡을 수 있어 혹시? 잡았네? 잡았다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잡자.
적을 처치.
노프리아에 넘겨와.
제압.
어? 스턴 걸어놔.
적을 처치.
아우 달다야. 돌풍 가서 죽였다. 근데 생각보다 세다. 돌풍이랑 드르륵 하니까 이거. 지금 재활치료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 대회 나가고 싶다고. 어?
포탑이
끌어오면? 가던지.
포탑을 파괴. 학살 중입니다.
달다. 아니 그니까 카이사가 보세요. 아니 나 솔직히 이번 판 존나 못했거든? 아 근데 그냥 날먹이야. 그냥 킬 계속 들어와 돌아다니면. 왜냐면 애들이 계속 <laughs> 계속 킬 줘. 아니 나 이번 판에 뭘 잘했다고 킬 주는 거야? 감동 먹어버리게? 근데 상대 왜 이코냐? 진짜 채굴골드 야무지게 먹었나 보다 그냥. <clears throat> Top CS 지금 70개 차이인데 여기서 지금 개짓하다 한번 죽잖아요. 그럼 게임 끝날 거야 막. 개짓이 아니길 바래. 근데 RC가 다 돼 있어가지고 한번 해도 된다. 잘 끌었어. <laughs> 오히려 끌었다가 난리 났을 거야. 아닌 거 같. 나는 그런 걸 좋아하지 않는 편. 좋아하는 편. 오늘부터 좋아할래. 저 돌풍이 안 써졌어. 미안해. 와 스킬 콤보 진짜 극혐이었다 나. W? 아, 나 있으니까 돌풍이 안 써지는구나. 아니 이 중에 돌풍이 안 써지네? <laughs> 이제 미니언 한 방 아니구나 너. 막탄은 돈도 많으신 분이 그래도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좀 파이크 형 그냥 대가리 밀면 이거 밀리는 거 아니야? 내 건 맞췄잖아요. 이렇게 맞추란 말이야 이렇게. 응? 아, 이 새끼 용무새 새끼 또 용치네 용치. 근데 나 이거 궁 돌아가지고 할만해 또 한 싸움. 제이스 캐리라고요? 이건 솔직히 탈론 캐리가 맞긴 해. 제이스 캐리도 있긴 한데. 거기 누구 있어? 조심해! 거기 누구 있어? 거기 누구 있어? 아래로 가, 아래로. 와, 이거 내 백핑 아니었으면 너 죽었다 방금. 내가 살린 거야. 나도 살려줘. 아, 불클 버프돼서 가는 거야? 어? 이거 추댐 없어졌네? 그 뭐야, 막 원래 그 데미지 더 들어가고 막 그러지 않았나? 앞에 거 먹어라. Good. 세라핀 잘가. 어휴, 저 파이크 누가 키웠냐고? It's me. 뭐야, 트타가 먹고 있는데 이거를?
학살 중입니다.
어? 끌어오던지. 아, 내 건데. 아, 여기 그 신드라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신드라 어딨어? 신드라 여기 없네 원래? 아, 신드라 bottom이네? 똑탄! 똑탄! 밥 먹자! 야, 홈런 잘 치네 너. 아씨.
기능 무효.
와, 서로 덕담 나누는 거 봐라. 형, 근데 형 레드 그 스노우볼 오지게 굴러가긴 했어. 진짜 나 이거 두 개만 먹을게. 아, 이거 솔직히 필요하긴 한데 나 갔다 올게. 또 나갈까봐 안 먹었다는데 진짜 나 많이 참았어. 나 지금 레드도 안 먹었어도 됐다. 너 지금 방금 이거 양보해줬으면은. 근데 저는 의사소통을 하는 남자예요. 오히려 좋아. 너가 죽는 건 좀 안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레하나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이 친구들 턴을 그냥 2억 번 쓴다니까.
희응.
2억 번 그냥 씨발 뺏어 먹을 걸 그랬어. 그리고 화나가지고 우리 레드 쳐먹으러 가서 안 죽었을 거 아니야. 아씨, 그냥 씨발 뺏어 먹을 걸. 아, 나.
살아남기 위해 절대로 멈추지
우리 지금 바론이 25초예요. 아, 미드 공략하지 마. 진짜 나 봐줘. 난 범인이고 싶지 않아. 아니, 탈론이 근데 하지 마라. 어, 그래. 너 좀 약간 불순했어 의도가.
내 피부는
헤카림 달려요. 조심해요.
내
탈론 형님 궁 없는 거 아니에요? 탈론 형님 궁 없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트타 형 갇힌 거 같은데? 바로 먹을래? 어? 야, 안 보여, 안 보여. 걔 죽여봐 일단. 야, 돌풍 쓰니까 이거 손가락이 안 따라준다잉. 그만할래? 그만이란 말은 우리랑 어울리지 않는 것 같구만. 가자! 어그로 끌어놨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다 죽은 거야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 갈래? 아니라고 대답하는 것 같구만. 이제하구만. 역시 상대한테 카이사 줬으면 근데 게임 흐름 바뀌었을 수도 있어. 헤카림 오는데 괜찮아? 아, 헤카림 궁 없어. 오, 제이스 형도 안 해. 내가 노알 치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냐고. 그러니까 이게 카이사에 왜 제가 밴하고 하냐면 이게 게임 흐름이 말도 안 돼요. 카이사가 킬을 먹을 수밖에 없어. 상대팀 카이사였잖아요. 상대 제 20kill 먹었어 상대는. 그리고 아마 내가 티타는 아마 뭐 한 1kill 0death 정도 하고 있겠지. 아, 근데 이게 탈론이 좀 잘 돌아다녔어. 잘 돌아다니고 킬 많이
내 산소
넌 됐다. 너 합격. 너는 내 거 하자. 안 되겠다. 날아가도 되냐? 어이씨. 참아 참아 참아. 여기 말고 어디 갈 데가 없을까요? PC 좀 묻혀주실 분 없나요? 터트려드릴게요! 아유, 아까워라. 가나요 우리?
함 밑줄 멍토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원딜은 언제쯤 게임 승리의 기여가 될까요?
아유, 가망토님 고맙습니다. 멍토님. 기어. 방금 내가 카이사를 가져옴으로써 팀원에 엄청난 큰 도움을 준 거예요. 100개 감사합니다. 아, 그 레드로 그 트타가 레드 빼다가지고 지금 우리 정글러 굉장히 그 마음을 흔들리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상대 bottom 마음 흔들리게 한 사람 누구야? 파이크랑 나. 이 게임을 가져왔다 이 말이지. 아, 근데 뭔가 중국인가 보다. 이렇게 튕기는 거 보니까. 와, 이건 진짜 이건 고군분투한 거. 이거는 서포터랑 합치면은 한 요 정도 됐네. 나쁘지 않네. bottom 같이 잘했다.